엘리자베스 여왕 잠들다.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김건희 여사도 이 검은색 상복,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도 검은색 넥타이를 차고 장례식장에 참석을 했습니다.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을 떠나보내는 전 세계 사람들의 추모의 모습, 그 장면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I declare before you all that my whole life, whether it be long or short, shall be devoted to your service.
Since 1952, I have witnessed the transformation of the international landscape through which this country must chart its course.
On the west coast of Scotland. We've been here for 4 hours waiting to see Her Majesty. She's been a wonderful queen to this country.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도 저 장례식에 참석을 했습니다. 세계 정상들도, 각국의 정상들도 많이들 참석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장례식장으로 향하는 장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뭐 전 세계 정상들과 또 각국의 지도자급들이 많이 대거 장례식장에 참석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또 김건희 여사도 이렇게 줄을 서서 영국 왕실의 어떤 전통에 따른 것이지요. 줄을 서서 장례식장을 참배했습니다. 뒤에 이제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의 모습도 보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도 여왕의 장례식장에 참석을 했습니다. 김건희 여사도 이제 검정색 이 모자, 또 이제 장례 전통, 또 추모의 뜻을 담아서 검정색 모자를 쓰고, 윤석열 대통령도 이제 검은색 정장에 검은색 넥타이를 메고서 이렇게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의 마지막 길에 조문을 참배했습니다. 세계 각국의 정상들도 참석을 했는데, 자, 일단 박정하 의원님, 또 청와대 대변인을 하셨잖아요.
네. 네.
우리나라 대통령뿐만 아니라 전 세계 정상들이 누군가의 장례식장에 한자리에 모인다.
야, 이거 매우 이례적인 일 아닙니까? 일단.
그렇죠. 지금 저희가 가장 큰 다자 규모의 행사라고 하면은 무슨 G20 아니면 뭐 핵안보 정상회의 뭐 이런 거 기억하시는데 지금은 전 세계 500여 정상급 인원들이 다 모였다는 거예요.
예.
제가 볼 때는 금세기 최대의 그 다자 외교 무대, 그다음에 조문 외교 이런 게 지금 이루어졌었던 거다, 런던에서.
그렇죠.
그리고 런던에서 엘리자베스 여왕의 서거를 계기로 해서 저런 또 왕실의 전통과 문화를 또 전 세계에 또 알리게 되고, 이에 따라서 영국민이 일단은 한 번은 또 한 마음으로 뭉치는 그런 계기도 만들었다라는 점에서 다자외교의 중요성, 그다음에 저런 모습을 우리가 이제 금세기에 볼 수 있었다. 그리고 영국이 이번 계기를 통해서 뭔가 또 단합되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런 게 뭐 여러 가지가 교차되는 그런 장면들이었습니다.
예. 자, 우리나라 대통령뿐만 아니라 전 세계 정상들도 장례식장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 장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도 질 바이든 여사와 함께 장례식장에 참석을 했고요. 특히 이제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는 여왕 생전에 고개를 숙이지 않았습니다. 이제 아일랜드 가톨릭교 엄마의 당부 때문이었는데, 하지만 어제만큼은 성호를 긋고 고개를 숙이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조금 전 나루히토 일왕의 모습도 보였고요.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과 또 영부인의 모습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마크롱 대통령 같은 경우는 길게 줄을 서서 걸어서 또 웨스트민스터 홀을 방문했던 게 이색적이었죠. 그리고 캐나다의 트뤼도 총리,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외교 순방길 끝에 만나야 할 정상입니다. 그리고 스페인 국왕과 또 스페인 왕비와 또 김건희 여사는 그때 만난 적이 있었죠. 동갑내기, 서로 또 각국에서 패셔니스타로 또 두 분 다 알려진 바가 있습니다. 자, 전 세계 정상들도 함께 만났는데 박정하 대변인님, 이 장례식 장면 저희가 이제 발언 중에 흘려드릴 텐데 뭐랄까, 영국의 왕실, 여왕이 떠난 장례식이라 굉장히 성대하고 또 엄숙하고 전통적이었는데 생각했던 것만큼 무언가 더 막 시끌벅적 요란하고 그런 분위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저는 저기서 무언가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도 배워야 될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끄럽게 하고 뭔가 요란한 것보다는 장엄한 속에서 뭔가 웅장함이 좀 느껴지는 분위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영국이 과거에 있었던 영국과는 많이 달라져 있고, 그다음에 영국의 왕실의 위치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만 그래도 저런 모습을 보이면서 저런 전통을 가지면서 영국민들에게, 그다음에 그 전에 있었던 영국이라는 세계에서의 그 나라의 위치에 대해서 한번 좀 일깨워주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저는 뭐 아주 장엄하고 엄숙한 분위기에서 각국 정상이 대다수 모인 이런 상황에서 엘리자베스 여왕을 보내는 영국의 이 장례 문화에 대해서도 한번 되돌아보는 계기가 됐습니다.
예, 자, 또 이제 각국의 정상들이 참석을 하다 보니까 오가는 길에 또 이 대통령들끼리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또 흔히 뭐 상갓집을 가더라도 아, 오랜만에 만난 혹은 매우 이제 중요한 사람과 상갓집에서 같이 이제 또 조문도 하지만 또 긴밀한 속 이야기도 나누는 법 아닙니까?
그럼요. 이 정상외교의 중요성 묘미라는 게 바로 거기에 있거든요.
예.
지금 저희가 줄 서서 쭉 정상들이 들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그 사이사이에 가볍게 오고 가고 하는 한마디 한마디씩들이 그 국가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 정상 외교가 되는 거거든요.
예. 그것도 전략적으로 준비합니까?
아, 그럼요. 그렇게 해서 pull aside라고 하는데 보통 테이블에서 하는 회의 말고 나와서 뭐 차담을 하거나 아니면 서서 얘기하는 그 과정에서 어떤 식으로 접근할 건지, 그다음에 그 정상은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 것까지 다 준비하고 연구해서 사실은 가요.
예. 그런 건 국정원이 합니까?
아니죠. 이제 그러니까 뭐 국정원에서는 과거와 달리 최근에는 전 그 기업 동향, 그다음에 각국 동향들 뭐 이런 거 많이 하는데요. 외교부가 그동안 축적돼 있던 그 외교 자산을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순방을 가기 전에 굉장히 두꺼운 자료를 준비해.
아, 예.
여기에는 뭐 가령 뭐 바이든 대통령이라면 바이든 대통령이 좋아하는 거, 습성, 그다음에 어떻게 뭐 어떤 그동안의 히스토리를 갖고 있었는지 이런 것까지 다 가질 수 있는 정보를 다 이제 대통령께 보고를 하고 대통령이 그걸 기반으로 해서 정상회교에 나가게 되는 거죠.
예. 예를 들어서 뭐 바이든 대통령이 얼마 전에 자전거 타다 또 넘어졌대. 근데 이게 미국 언론에는 안 나오고 쉬쉬하고 있었는데 윤 대통령이 가서 얼마 전에 자전거 타다 넘어졌으니 좀 괜찮냐 이런 거 한마디 툭 던지면.
아, 뭐 그런 것도 외교 보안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제가 어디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지, 우리 정부가 어느 정도까지 갖고 있는지를 분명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정보 자산은 다 챙겨서 상대 정상의 모습들을 대통령께서 직접 만나지 않아도 다 그릴 수 있을 정도로 준비해서 나갑니다.
예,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은 이 경호차 비스트라는 이름, 애칭이 붙은 짐승이라는 애칭이 붙은 경호차를 타고 런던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 비스트가 우리에게 낯익은 이유는 전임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의 김정은을 만나서 야, 내 의전차 볼래? <laughs> 라고 경호차를 자랑했었던 적이 있었기 때문이죠. 함께 보시죠. 전재수 의원님, 저게 바로 그때 그 전임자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도 김정은에게 자랑했던 총 쏴 폭탄 떨어져도 미사일 쏴도 안 뚫려 라고 했던 그 비스트.
예.
경호차를 타고 바이든 대통령이 또 런던으로 이동을 하네요. 런던에서.
예. 그러니까 저희들이 저도 이제 대통령 네 분을 모시고 이제 다자회담, 뭐 양자회담, 이 해외 순방을 여러 차례 가봤는데 사실은 이제 미국 대통령이 타는 저차, 비스트, 미국 대통령 전용 저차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긴장되고 또 이제 굉장히 혼란스러운 경험들이 많아가지고.
예. 예. 오, 왜요?
왜 그러냐면 이게 양자회담일 때는 상관없습니다.
의외의 답변. 예. 예.
두 분이니까. 순서대로 회담 끝나고 나오는 대로 차 타고 떠나면 끝나는데 다자회담일 경우에는 뭐 한 20 G20이라든지 APEC이라든지 이런 거 하면은 그 뭐 10개 나라, 20개 나라 이상의 정상들이 다 오는데 회담이 끝나고 또는 회담이 시작하기 전에 이 차량이 이 순서가 다 정해져 있어요.
네네. 뭐 미국도 있고 영국도 있고 우리나라도 있고 할 때. 예.
전부 다 정해져 있는데 미국 대통령 전용차는 순서고 뭐고 없습니다.
아, 그래요?
대통령 나오면 그냥 먼저 그냥 그 뭐 이 저 차 그냥 다 빼라 그래가지고 자기 차들 들어와가지고 미국 대통령 싣고 가버립니다.
예. 아, 진짜 비슷하네요.
그러니까 예, 질서가 다 깨져버리는 거죠.
예.
그러면은 우리 대통령을 모셔야 되는 그 시간에 미국 대통령 전용차가 훅 들어와가지고 해버리면 저희들은 우리 대통령을 모셔야 되는데 뒤로 밀릴 거 아닙니까?
아, 당황스럽겠네요.
완전히 당황스럽죠.
예.
그러니까 이제 미국 대통령 그리고 우리나라 대통령 전 세계 어느 각국의 정상이든 간에 해외 순방을 가게 되면 그 순방 간 나라에서 전용 차량이라든지 근접 경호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하게끔 됩니다.
근데 미국 대통령은 그걸 가지고 다니죠.
미국 대통령은 다 깨버립니다. 미국 대통령은 전용 차량을 비행기 실어서 옵니다.
예.
그 다음에 근접 경호도 자기네들이 외곽 경호까지 자기네들이 전부 다 합니다. 이게 이제 테러 위협이 많아서 뭐 그렇다, 암살 위협이 많아서 그렇다, 좋게 이야기해서 그런 것이고 사실은 힘이죠, 힘. 힘으로 그냥 밀어붙이고 뭐 순서고 이런 거 없습니다.
예.
밀어붙이고. 그래서 이제 예.
노무현 대통령을 모실 때의 경험이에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러면 그 다음에 이명박 전 대통령 때도 미국 그랬어요?
아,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 비스트는 늘 그 우리 전재수 의원님 말씀 주신 것처럼 별도의 항공기로 해서 미리 와서 다 장착이 돼서 움직이고 있는데 저 말씀 드리려고 했어요.
예.
저렇게 미국이 이제 그 다자외교의 그런 그 순서를 지키지 않는 어려움도 있지만 왜 우리 다자외교의 악동 있잖아요.
예.
푸틴.
푸틴.
그러니까 순서를 정해서 행사장에 들어가고 차량이 어디에 위치하고 이런 게 다 정해지거든요.
예.
누구 순서에 따라서. 그리고 그럼 어떤 정상들은 어떤 엘리베이터, 어떤 계단을 이용, 이게 다 정해져 있는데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이 순서를 완전히 무시하고 1시간, 2시간 막 늦잖아요.
예.
그러니까 다자외교 한 20명 내지 30명 정도의 정상들이 모여있는 상황에서 그걸 다 무너뜨리는 다자외교의 악동 푸틴이 갑자기 생각났습니다.
예.
제가 짧게 한 말씀만 더. 그러니까 미국은 힘으로 이게 빠져나가는 순서, 들어오는 순서를 다 무너뜨리잖아요. 푸틴이 그걸 보고 우리도 강대국 중에 하나인데 우리는 그러면은 뭘로 할까? 이게 마음대로 이제 차량이 들어가게끔 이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상회담 시간을 깨버리는 거죠.
아, 시간을 갖고 그런다?
그러니까 마냥 기다리기, <laughs> 늦게 굉장히 이제 그런 신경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이것도 신경전이네요. 세계 정상 간에. 예. 참, 그 노무현 전 대통령 때 경험, 이명박 전 대통령의 경험 들어봤으니까 언제 한번 이재명 부대변인 나오라고 해서 윤석열 대통령 때의 미국은 좀 다를 것 같은데 지금은 그 얘기도 한번 나중에 들어보겠습니다.